안녕하세요. 저는 영남대학교 교육학과 영천시 평생학습관에서 평생교육을 공부하고 있는 평생교육사로 일하고 있는 김남규라고 합니다. 음, 저는 평생교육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저는 올해 꿈을 이뤄서 새로운 꿈은 아직 없습니다. 음, <laughs> 그거는 아무래도 저보다는 교수님이 잘 설명해 주실 텐데요.
평생교육사라고 하면 평생교육법에서 정한 그 국가 자격증입니다. 평생교육사 자격증이. 그래서 국가가 부여한 하나의 전문가, 평생교육 분야의 전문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이런 기업, 공공기관 등에서 또는 지역사회에서 평생교육 관련된 뭐 프로그램을 기획하거나 운영하거나 관련된 사업을 어, 예, 진행하는 그런 전문가, 평생교육 분야의 전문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일단 마인드맵으로 평생교육사가 왜 되고 싶은지, 또 언제 어디서 어떤 평생교육사가 되어서 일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요약하자면 인간 생에 걸친 평생교육이라는 그 아름다운 가치를 빨리 졸업하고, 최대한 빨리 졸업하고 영천시 평생학습관에 취직을 해서 영천 시민들을 만나서 아름다운 가치를 전달하는 평생교육사가 되고 싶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만다라트를 통해서 평생교육사로 취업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을 좀 정리해봤는데, 이것도 요약해보면 지금 제가 듣고 있는 평생교육 관련 수업을 열심히 듣고 평생교육과 관련된 봉사활동을 하면서 자격증도 준비하고, 또 그런 과정에서도 틈틈이 주변 사람들도 잘 챙기고 자기 관리도 열심히 해야 된다고 일단 정리는 해봤습니다. 음, 그거 참 한 가지로 답변 드리기가 너무 힘든 질문인데요.
평생교육사는 또 다른 쉽게 말해서 한마디로 딱 말하면은 어, 학습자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판을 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모든 이게 그 학습자들이 와서 뭐 불편함이 없이 이게 뭐 강사 섭외라든지 장소 섭외, 시간, 날짜, 프로그램 새로 기획하고 만들고 계획 짜고 하는 모든 것들 다. 근데 쉽게 말해서 농사 짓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저는 평생교육사가 되기 위해서 향후 계획 타임라인을 한번 작성해 봤는데요. 올해는 꼭 학점 관리를 잘해서 내년에 조기 졸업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졸업 전에는 시간을 최대한 이용해 가지고 평생교육 실습도 하고 평생교육 기관에서 봉사도 하고, 네, 제가 목표 취업 시기를 졸업하고 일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으로 잡았는데요. 아무래도 그때쯤 됐으면 뭐 열심히 이곳저것 모집 공고를 확인하면서 뭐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때 취업 못해도 뭐 기회는 또 오겠죠. 네, 최대한 기회를 빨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겁니다. <laughs> 올해 그 영천이 평생학습도시로 선정이 돼서 일이 좀 많습니다. 네, 영천 시민들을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새로 기획하고 또 실제 현장에서 시민들과 함께 하면서 최대한 행복한 평생학습관이 될 수 있도록 실수 없이 잘 해나가는 것이 제 계획입니다. 네, 저는 확고합니다. 후회 없습니다. 행복합니다, 요즘. <laughs> 평생교육이라는 아름다운 가치, 요람에서 무덤까지 인간은 평생에 걸쳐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예외가 없죠. 인간은 교육하고 떨어질 수가 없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인간에게 평생 함께하는 교육이라는 친구를 좀 더 행복하게 느낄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그 자체로 아마 아주 큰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훗날 평생 교육사가 되어 힘들게 일하는 와중에서도 후회하기보다는 되게 보람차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뭐 일은 많은데 우리 기관에 뭐 무엇인가를 배우려고 찾아오시는 시민들을 이렇게 마주하면 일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배움에 대한 열망이나 결핍 같은 것이 있어서 시민들이 이렇게 찾아오시는데 그 부족함을 제가 채워줄 수 있다면 행복하죠. 네. 어, 제가 일하는 만큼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더 배우고 더 행복해집니다. 네, 의사가 뭐 의술로 다친 사람을 치료한다고 치면은 평생교육사는 교육으로 사람을 치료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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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아니, 아니지. 제가 잘하고 있나요? <laughs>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음, 지금 준비하고 계획한 대로만 해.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열정만 그대로 들고 와. 금방 만나자 또. <laughs> 꼭 만납시다. <laughs>
남규는 어, 아까 얘기했듯이 수업도 굉장히 열심히 또 적극적으로 들었고 그 과정에서 어, 평생교육에 대해서 피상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현장에서 찾아가고 그런 그 면면들을 이제 보면 어, 평생교육사로서 어, 굉장히 잘 성장해 가고 있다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뭐 남규가 평생교육사가 된다면 어, 네, 역량 있는 평생교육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꼭 잘 될 거라 생각해요. 남규 학생은 사실 이런 마음 먹기가 쉽지 않아요. 평생교육사, 그냥 학교 선생님, 교사 뭐 이렇게 정도지. 근데 이렇게 평생교육사로 뭔가 진로를 아니면은 그쪽에 궁금하고 뭔가 하고 싶다는 이게, 그리고 단, 뭐 학, 교사는 단순하지만은 이쪽으로는 뭔가 재밌겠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것 같아요.